한양제일에 찾아온 소식. 진심 어린 위로와 격려로 가득 채워지는 오늘 주일입니다. 함께 인사할까요? 주님 안에서 힘냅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먼저 주님께 나아갑니다. 이십이 년도 부흥회가 팔월 이십팔일 주일부터 삼십일일 수요일까지 열립니다. 동작지방 새론교회 김한권 목사님의 메시지를 통해 주님의 마음을 알아갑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팔월 십육일 화요일부터 십구일 금요일까지 속회공과 집필기간을 갖습니다. 청년부 수련회가 팔월 십팔일 목요일부터 이십일 토요일까지 태안 엘림하우스에서 열립니다. 주님의 품을 한껏 느낄 수 있도록 기도와 후원 부탁드립니다. 주님께 받은 위로는 위로가 필요한 이들에게 흘러갑니다. 반찬 나눔 팀이 팔월 오일 금요일 장위초등학교 위기가정 어린이 열 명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양제일에 주님께서 귀한 생명을 허락하셨습니다. 안강민 조현희 성도님에게 귀한 아이가 찾아왔습니다. 축복합니다. 우리를 향한 주님의 음성을 마음 깊이 새기는 귀한 하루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한양제일에 찾아온 소식.